고요한 지혜, 고요한 순간, 깊은 생각. 마크 트웨인, 세계 문학에 남긴 희극과 인간성. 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마크 트웨인, 그 문학의 대표적인 인물로서의 일생과 그가 만들어낸 작품들에 대해 이야기하려고 합니다. 마크 트웨인은 어린 시절부터 호기심과 상상력이 풍부한 개구쟁이였으며, 그의 모험과 이야기는 많은 사람들에게 큰 영감을 주었습니다. 톰 소여, 그가 만들어낸 캐릭터는 어린이들뿐만 아니라 어른들까지도 사로잡은 엄청난 매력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의 모험과 장난, 도전적인 정신은 우리 모두에게 새로운 세계를 열어주었습니다. 트웨인은 톰 소여를 통해 우리에게 일상의 재미와 어려움을 극복하는 방법을 알려주었습니다. 마크 트웨인의 작품은 언제나 현실과 상상력이 조화롭게 어우러져 있습니다. 그는 인간의 본성과 사회적인 가치를 풍자적으로 그려내며 우리에게 깊은 생각과 교훈을 전달합니다. 그의 글쓰기는 풍부한 상세 묘사와 생동감 있는 대화로 가득 차 있어서 독자들을 작품의 세계로 끌어들입니다. 제 인생에서 가장 중요한 것은 읽고 꿈꾸고 질문하는 것이다 라는 마크 트웨인의 명언은 그의 사고방식을 잘 보여줍니다. 그는 끊임없이 배우고 성장하며 호기심과 상상력을 유지하는 것의 중요성을 강조했습니다. 또한 진실은 이상보다 이상하다는 그의 말은 현실과 이상의 경계를 허물고 진정한 진실을 찾아가는 의미를 담고 있습니다. 마크 트웨인은 작품을 통해 사회적인 문제들에 대해도 직시하고 비판했습니다. 그의 소설 허클베리 핀의 모험은 인종과 사회의 편견을 풍자적으로 그려내며 자유와 인간성을 강조했습니다. 그의 문학은 우리에게 사회적인 문제를 인식하고 변화를 이끌어내는 데 큰 도움이 됩니다. 이제 우리는 마크 트웨인의 작품을 통해 그의 모험과 이야기를 함께 살펴보고 그의 비밀과 마음에 담긴 교훈들을 배워보려고 합니다. 그의 눈물과 웃음이 어우러진 세상은 우리에게 큰 영감을 줄 것입니다.